어머나, 가인님. 얼굴이 깜깜해.
반갑습니다.
아이고, 또 이렇게 오셨어요. <laughs> 주아도 왔어?
너무 깜깜하게 나오네.
아유, 아니에요.
어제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.
제가 온 전 국민의 자식된 도리로 효도를 <laughs> 대신해서.
되게
왜 콩콩이 나오지?
네?
진짜 가인님 너무 깜깜하게
네.
조금 앞으로
나왔다.
약 먹고 약 타서 먹었더니
가시죠. 좀만 뒤로.
가인님 약봉지가 이만희가 있어.
딱 나왔어요. 바로 나왔어요.
너무 콩콩.
가인님 너무 깜깜하다.
가인님이 뒤로 좀 몇 발 가시면 뒤로 가시면 환하게 예.
아,
됐습니다.
이쪽으로 되겠다.
보여요?
아, 이쪽으로 되겠다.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아요, 맞아요. 너무 잘 나와요.
야, 역시 조명이 아셔.
역시 잘 나와요.
조명을 우리 가인.
너무 잘 나와요. 너무, 너무 잘 나와요. 아우, 너무 좋아.
<laughs>
어제 너무 잘 자랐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주한 어제 통화도 하고 당첨돼가지고
앞으로 찍었어요.
500명이 다 안 돼가지고.
성석이가 연모한다고 전해달래요.
연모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에?
감사.
짠!
시절은 최고 아까운
죄송해요. 사진은 다 못 찍어드려서.
가인님 시절
시작.
<laughs>
<laughs> 나한테 그럼 왜 시키는 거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인사드리고 갈게요.
네, 고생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 네네. 네네네.
김용림 선생님 안 찍어? 빨리 뛰어가서 김용림 선생님 찍어야지.
네.
남자야, 여자인 줄 알고.
안에서 다 같이
수고했어. 또 전화할게. 알았지? 건강하고. 깜짝이야. 나 지금 어깨도 손 하나 또
아, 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갈게요. 네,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수박 엄청 잘 먹었어. 엄청 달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가슴 아프지
아, 이제 안 아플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가수님 이제
아, 맞다. 순천에서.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15일 먼저 봐야지.
네.
아, 청계천이다, 청계천.
아, 네네.
청계천이 먼저. <laughs> 청계천 찍고.
감사합니다. 갈게요.